차상혜님, 심판평가관 유병섭님, 주심 고형진님, 일부심 윤광열님, 이부심 양재영님, 대기심 서동진님, 브이에이알 원 매호영님. 잠시 후 우리 선수단이 입장 완료하는 그 순간까지 함께 환호해 주시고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선수단을 맞이하겠습니다. 선수단 입장! 네, 함께해 주신 팬 여러분, 의미 있는 행사를 먼저 진행할까 합니다. 경기 시작에 앞서 인천 유나이티드 유상철 감독의 쾌유를 기원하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힘찬 박수를 삼십 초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더욱 뜨거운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유상철 감독님의 쾌유를 다시 한번 기원드립니다. 계속해서 시월에 최우수 선수 시 현대 미포조선 신현대 사장님, 울산광역시체육회 오기성 사장님, 울산광역시 축구협회 정태석 회장님, 한메트로 변석훈 회장님, 훈련생물 조영근 대표이사님, 전북현대 하병기 대표이사님께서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드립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킥오프와 함께 불꽃이 펴지오니 안전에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
팬 여러분, 킥오프와 함께 함성과 깃발 응원을 그리고 풍선 응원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자!
화이팅! 화이팅 울산의 팬 여러분, 함께 우리 선수들의 심장을 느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승리를 원하신다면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기 승리를 기원합니다. 뜨거운 함성 발사!
깃발을 올려라 매북의 숨통을 조여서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 승리하라 울산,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 매북의 숨통을 조여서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 승리하라 울산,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 매북의 숨통을 조여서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
그대의 가쁜 숨소리에 열광한다. 벅찬 시련이 우리를 감싸고 승리의 푸른 깃발을 높이 들어라. 랄랄라. 그대를 위해 소리 높여 노래를 부른다. 오직 그대 그대를 위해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나의 울산 forever 울산. 나의 울산 forever 울산. 그대를 위해 소리 높여 노래를 부른다. 오직 그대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나의 울산 forever 울산. 랄라랄라랄라랄라라. 나의 울산. 알레 울산 에프씨.
팬 여러분 함께해 치면서 우리 선수들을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
Vamos 울산 에프씨. 오늘도 승리한다.
다시 한번 큰 소리로 골을 외치겠습니다. 골! 마이팀 울산의 대결에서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을 함께 외치러 가겠습니다. 울산현대 첫 번째 골의 주인공은 누구?
팬 여러분, 울산 현대 역전골을 혹시나 기대하신다면 하나된 마음, 하나된 소리로 울산 현대를 외치겠습니다.
울산현대! 울산현대! 울산현대!
마지막 더 큰 소리 기대합니다. 울산 현대! 호랑이의 호쇼 소리처럼 상대방을 긴장시킬 수 있는 여러분의 응원의 함성이 필요합니다. 함성 발사! 함께 하시겠습니다. 골! 골! 골!
힘을 내라 울산! 힘을 내라 울산!
힘을 내라 울산! 힘을 내라 울산! 힘을 내라 울산! 힘을 내라 울산!
팬 여러분, 십이월 일일 하나원큐 K리그 마지막 라운드 경기, 반드시 승리하는 경기로 여러분들 앞에서 자신있게 우승컵을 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 더욱 힘낼 수 있는 응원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인사드립니다. 차렷 경례!